동영상 찍는 이유가 조금 특별해서 찍어, 특별해서.
아, 네.
신랑하고 여기 부인하고 체질이 같아요. 응?
아, 예, 네네.
같은 사람 잘 없다 그랬죠, 제가.
네.
어, 근데 같아요. 더러 있어요, 더러. 완전히 없는 건 아니고.
네.
음, 더러 있어요. 그리고 신랑도 지금 체질식을 하죠?
네. 열심히 합니다.
좀 거기도 철저하게 하는 스타일이던데, 그죠?
완전히 하면은 완전히 철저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신랑은 뭐가 좋아졌어요?
어, 일단 손에 이제 이게 뭐야, 그 관절, 관절이 좀 안 좋아졌는데 그게 많이 이제 부드럽고 몸 전체가 피곤기가 많았는데 그게 많이 사라졌고 하여튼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이제 많이 특히 눈 하루 거의 네네 하루 책을 굉장히 많이 봐요.
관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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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눈에 뭐 눈곱 끼고 이상한 거.
그리고 동영상 이런 걸 많이 보니까 눈이 조금 많이 그때는 한 시간 보고 나면 쉬어야 반드시 쉬어야 되는데 지금은 한 세네 시간 봐도 그냥 큰 부담 없이 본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아유, 좋은 일이에요. 눈은 우리 한의학적으로는 간에 속합니다. 간.
네, 네,
음. 체질식을 안 하고 이것저것 먹으면 간 기능도 떨어져요. 간에서, 간이 화학 공장이잖아.
네, 네, 네,
그래서 대사를 하고 해독을 하고 뭘 만드는데 합성을 하고 하는데 체질식이 안 되고 나쁜 음식 인스턴트 먹으면은 그 기능이 점점점 떨어지고 간이 피곤하다는 뜻이에요.
네, 네.
눈이 피곤한 거는 간이에요.
간, 네, 네, 간, 네,
어, 한의학적으로 눈은 간, 코는 폐, 응?
네, 신장, 네,
귀는 신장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맞아요. 그게 그 이론이.
네,
나이 먹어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럼 이명 난청이 와요. 그리고 폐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음, 네,
이런 사람은 비염이 오고. 음. 간이 피곤하면 눈이 그렇게 약하고 피곤하고.
눈이, 네, 네,
아버님 눈 좋아졌다는 거는 근본적으로 오장육부가 좋아졌다는 뜻이야. 아주 바람직한 거야.
네. 근데 한약을 이때까지는 안 먹고 이번에는 한약을 거의 안 먹었습니다.
아버님이 응? 뭐를?
근데
아버님은 저 생각이 많고 이게 자기 관님이 뚝뚝하면 뚝뚝 하는 분이라 자기 마음에 완나다면 안 하는 분이잖아요.
네네네 확실한 분이죠.
음.
네, 네네.
확실한 분이더만.
그래서
한약도 거의 처음 먹었어요? 거의?
아니 시어머님 계실 때는 이제 어머님이 옛날에 아버님이 그런 걸 하- 한의원을 하셨으니까 계속 그 어떤 그 습관에 의해서 이렇게 아들을 챙기셨는데 돌아가시고는 아예 본인이 이제 딱 끊어버리더라고요.
조금. 음. 음, 그렇게 해서 안 돼요. 약이라는 거는 있잖아요.
예, 네네, 네,
칼처럼 정밀한 거예요. 내가 타겟으로 한 개 딱 들어가고 이게 약이에요. 대충 두리뭉실 쓰면은 어떻게 되냐.
네, 네,
하나 좋아지고 하나 나빠지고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어, 체질 모르고 약을 쓰면 그런 일이 생겨요. 이번에 이제 아버님도 효과를 단단히 봤으니까 그 체질식도 옛날보다 열심히 하죠.
네. 아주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체질을 아는데도 열심히 안 하셨더만요, 아버님.
네. 그때는 이제 알면서도 채식 한 지는 오래됐는데 예, 좀 반신반의한 나중에 끝에 가서는 약간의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의문점을 많이 가지고부터 이제 조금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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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거는 자, 그거는 내가 답을 알려줄게요. 자기 체질의 확신 수고, 이거는요, 좋은 의사를 만나가지고 체질식을 하고 치료를 하고 자기 몸이 좋아지는 거를 피부로 느껴야지만 믿게 돼 있어요, 사람이.
네, 네,
그냥 이거다고 누가 얘기하면 그대로 믿을 수도 없고 또 그걸 믿어서도 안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내가 좋은 게 확인을 하셔야 돼, 스스로.
네, 네,
이번에 확인이 되니까 이제 철떡같이 믿고 아버님은 내가 봐서는 앞으로 잘할 타입이에요.
네, 네. 그전에도 그 체질책이라든지 이쪽에 처음부터 관심이 있었는 분이거든요.
음, 음, 공부는 많이 하시더라고, 그죠?
예, 예. 항상 이제 그 자기가 궁금해하는 분야는 파고드는 스타일이라서 뭐,
음. 음. 그런 거는 좋아요. 근데 자기 몸으로 이제 체감을 해야 돼. 아, 이건 내 몸이 이렇게 좋아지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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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감이 되면 이제 하지. 많이 좋아졌더라고, 아버님도. 그 아버님은 간하고 신장 기능이 조금 떨어져서 거기에 보충을 하는 이런 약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막 달라져 버리대, 그냥. 또 열심히 음식도 했고.
하고 이제 문제는 제가 이제 시골에 이제 텃밭을 갖고 오다 보니까 좀 일을 너무 열심히 하는 그게 이제 좀
음. 그건 뭐 본인 취미니까 어쩌겠어요.
예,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래서 손가락이 아마 손도 전에는 정말 너무 남자 손으로는 너무 고왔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머님도 지금 컨디션 많이 회복이 됐네요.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처음에 이제 기침 많이 하던 것도 많이 잡혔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내가 코에 대한 약을 드린 거예요.
네네 네.
코도 많이 좋아졌네요.
네. 네.
그리고 피곤한 것도 숫자로 많이 내려갔고, 탈모도 덜하다고 썼네.
네, 네, 많이 내려갔어요. 더 이상 이제 빠지지는 않는 거죠.
<clears throat> 음.
많이 전에처럼 이렇게 많이 빠지지는 안 하고 이제 조금씩 이제 잡혀가는 느낌이 듭니다.
음. 음. 탈모는 전에 제가 요법 가르쳐 준 거 하고 있죠?
네네. 근데 한번 해봤습니다.
어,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근데 확실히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것도 도움. 음. 음, 좋아요.
그래서 예, 내려가서 좀 열심히 해보려고.
여기서 가르쳐 주는 건 전부 좋아요. 그리고 발효가 중요하다는 거, 발효 음식이 중요하다는 거 명심을 하고, 체질식에서 핵심은 밥과 고기.
네, 네, 고기.
음, 그거를 염두에 두고 평생 하면 돼요, 이제.
네, 네.
두 분이 같은 체질로 만났으니까 장점도 있어요. 음식 먹는 거 편하잖아.
예, 음식 하나는 정말 편합니다.
음, 얼마나 편해요.
<laughs> 네,
근데 단점이 더 많아.
네, 그렇죠.
음.
단점이 많죠.
그러니까 그걸 잘 극복하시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체질을 몰랐을 때는 왜 이럴까, 왜 이럴까 했는데 체질을 알고 나니 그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음. 음.
아, 네.
저 다른 체질식 하세요? 조금 해?
수수밥을 완전 먹죠.
아, 그거는 해요?
네.
근데 신랑 따라가고 이러면 또 별로 안 좋아지네.
제가 그럽니다. 삼 대 일이잖아요. 그래서 따라가면 안 된다고.
음, 따라가면 안 돼.
예.
음.
예. 제가 항상 이제 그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하여튼 배운 걸 잘하고, 아버님도 처 성격이 완벽한 주의자, 어머니도 완벽주의자고 하니까 좋아요, 좋아.
그러니까 둘이 좀 부딪히면서.
음, 그런 점은 좋아. 어. 그런 점은 좋으니까 열심히 배운 걸 하면 완전히 바뀝니다. 완전히.
예,
여기서는 그 증상만 좋아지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음식이 뒷받침이 되면 몸이 싹 바뀌어요. 응?
예, 예,
몇 년 동안 계속 좋아져요. 그걸 이번에 이제 짧은 기간에 아버님 경우는 이제 자기 몸이 체험을 하니까 믿고 이제 하게 돼 있어.
예, 예, 예.
어머니도 할 겁니다, 이제.
저는 뭐 이쪽으로 의심을 한 바는 없으니까.
여기는, 음, 그래서 있잖아요. 우리 병원에 특징이 있어요. 여기서 한번 나은 사람은 잘 안 와요, 이제. 어머니 이번에 많이 좋아지잖아요.
네.
저하고 거의 이별이에요. 열심히 음식 먹으면 병이 안 와요.
어, 그러면 좀 되겠죠.
그 병이 안 와요. 그래서 우리 병원은 사실 나아지는 거 보면 환자가 여기 바글바글 해야 되는데 나은 사람은 안 와요.
어,
이대로 지키고 따라오는 사람은 잘 안 와. 나아버리는데 왜 와요? 그 대신에 소개는 하지.
네.
그지?
네, 네, 맞습니다.
딸도 소개하고 나아진 사람이 소개는 하는데,
제 친구도 대구에서 올라온 친구도 여 소개를 해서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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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소개하는데 소개받은 당사자는 긴가민가 해서 잘 안 와요. 또 그것도. 열 명 소개하면 한두 명 와. 어, 그래서 어, 어머니 소개한 분이?
음, 그 친구는 지금도 계속 오고 있, 있던데요. 네, 네.
아, 그래요?
그 애들하고 딸하고 아들하고 계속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더군다나 대구니까 또 오기 쉽나 서울까지.
그렇죠. 근데 그는 서울 사니까.
음, 그럼 그건 이제 서로 신뢰관계가 형성된 친구인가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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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웬만해서는 잘 안 오고 가족끼리 엄마 나아지는 걸 보고 가족이 오고 아들이 나아진 걸 보고 부모가 오고 이런 경우는 많아요.
예, 네, 예,
그리고 한번 나아지면은 음식만 지키면은 거의 재발이 없어. 그게 특징이에요, 특징.
예.
근데 좀 귀찮죠? 음식 해 먹는 거?
근데 저희들은 뭐 둘이 똑같아서 별로 귀찮으면 오히려 머릿속 머리가 정리가 딱 되는 것 같아요.
응? 괜찮아요? 음, 다행이네.
음식에 대해서는. 네네.
다행이네, 다행. 음. 그리고 초반에는 체질식을 하면 초반에는 살짝 살이 빠져요, 다.
네, 네,
음, 철저하게 하면 여기 있던 노폐물, 지방, 특히 뱃살이 빠져요.
네. 뱃살 많이 빠졌습니다.
어, 뱃살 빠졌죠? 아버님도 뱃살 빠졌죠?
네, 네, 조금.
음, 뱃살이 빠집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내가 맞는 고기 음식 먹고 하면 또 살짝 붙어요.
네. 근데 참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 저, 남편이 잘 때 이제까지는 코를 별로 안 골았거든요.
음,
갑자기 코를 하루 저녁 굉장히 심하게 골더라고. 그날 저녁에 뭐를 먹었냐면은 체질식은 그대로 다 하고 끝에 밥 이어서 홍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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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과일을, 아, 과일은 밥하고 이어서 먹지 말라고 그랬죠?
네네, 홍시. 근데
제가 드린 종이에 보면 있어. 과일은 아침에 과일 먹는 시간을 정해드렸죠, 제가?
아, 네, 아, 네네네.
예, 그것도 관계 있어요.
아, 그래서
과일이 밥하고 뒤섞여서 들어가면 간에 피곤이 와.
아, 그러면 그 홍시 이런 것도 그러면 아침에 먹어야 돼.
응? 아침에, 아침에.
아, 예, 그거 제가 조금 오해를 했습니다.
다 과일은 아침 시간에. 그거 다 적혀 있잖아요. 음. 그러면 그 얘기하면 이제 고쳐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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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음식을 다 적어오라 그러잖아. 예.
예, 그건 제가 적어놔.
예, 다 적어가지고 오면 그걸 보고, 아, 문제 있는 거는 체크하고 이렇게 하잖아.
예, 저는 코를 안 골았는데 남편은 유별나게 코를.
또 살이 약간 있는 분들은 여기가 비강이 두꺼워지면서 코 골기도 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음.
그래, 그렇게 살이 초반에는 빠졌다가 어, 좋아진다.
네.
근데 살이 빠져도 기운이 안 빠져. 몸이 가벼워져.
네, 그건 확실해요.
응? 몸이 가벼워지면서 살이 빠졌다가 다시 어느 정도는 복귀가 돼.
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 정상 반응이고 아주 다양, 다,
근데 목음 체질에는 특별히 몸이 좋으면은 살이 많이 안 찌죠.
응. 아, 그건 그렇지 않아요.
않아요.
찌는 사람 있고, 안 어떤 체질은 살이 빠지고 어떤 체질은 살이 이건 없어.
저는 거의 평생을 이 몸무게를 그대로 유지해요.
음, 목음 체질은 일반적으로 조금 예민해.
아,
조금 예민해. 그거는 이제 공통적인데 목음이라 그래서 날씬하고 뭐 목양이라고 뚱뚱하고 이건 아니에요.
네. 음, 네,
어, 그거는 초반에 그런 이론이 있었는데 틀린 이론이에요.
네, 네, 네.
음.